안녕하세요. 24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21장 20절부터 28절의 말씀을 가지고 이 세상의 종말은 우리의 축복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이 말씀 어제 우리가 들었던 이 세상의 징조, 때와 징조에 대한 이야기에 계속 연결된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예루살렘의 멸망의 예언과 더불어서 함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두 가지를 여기서 교훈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기다림은 반드시 끝이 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기다림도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다가 하나님의 때가 될 때 우리에게 심판을 가지고 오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리스도인들은 심판을 받지 않지만 믿지 않는 자들, 그렇게 많은 선지자들이 말씀을 전하고 또 우리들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지만 무시했던 자들, 우리를 비웃었던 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렇게 조롱했던 자들, 그런 자들 끝까지 기다렸던 주님도 이제 때가 될 때에 심판의 때가 온다. 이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이런 심판의 때, 징조가 올 때 너희는 오히려 마지막 절에 이렇게 돼 있죠. 28절에 이런 일이 시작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속량, 너희의 구원이 가까웠느니라. 지금 이 세상에는 심판이 왔지만 우리에게는 이것이 구원이라는 겁니다. 그동안 내가 힘들고 어려워서 고개를 숙이고 있었지만 그러나 이제는 고개를 들고 주님을 바라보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맞이하는 그날이다. 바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사람들은 기절하는데, 사람들이 넘어지는데, 그리고 이 세상은 흔들리는데 우리는 그때 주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기쁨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여러분, 언제 주님이 오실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분명히 주님은 오신다라고 약속을 했고요. 저는 그런 기도를 합니다. 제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의 재림을 볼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때가 되지 않아서 못 본다 할지라도 저는 주님이 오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가끔 그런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 참 힘들고 어려운 날도 있고 또 정말 힘든 날 지나서 뭐라 그럴까요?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못하는 그런 날을 보낼 때도 있습니다.
중심이 인정받지 못하고 내 마음이 인정받지 못하고 실수한 것은 크게 드러나고 내가 열심히 살고 정직했던 것은 사람들이 전혀 인정해주지 못하는 그런 인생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요새 신문에 보면 그런 사람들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은요, 우리를 긍정적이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주님 앞에 헌신했던 것들을 놓치지 아니하고 기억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우리의 머리를 들고 우리의 구원을 기다릴 수 있는 그 귀한 날, 주님이 오시는 그 정말 놀라운 그날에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우리도 주님 앞에 바로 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오늘 여기에서 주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살아난 사람들 이야기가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그 AD 70년에 로마의 황제 베스파시안의 1차 침투, 그리고 그가 황제에 취임하기에 간동한 그 아들이 예루살렘 성을 멸망시키고 반란을 일으켰던 유대인들을 전부 죽이고 잡아가죠. 110만 명이 죽었다 그러니까 과장법적으로 봐도 정말 많은 사람이 죽은 것을 표현한 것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절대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이 거룩한 성 시온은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했던 유대인들과 달리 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말씀이 임했다. 그러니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성 밖으로 피하자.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서 펠라 지역으로 피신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군인들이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키고 시민들을 학살할 때 거기서 죽은 자가 없었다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결국은 고난 중에 또 어려움 중에 순종하는 자만이 이런 은혜를 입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내가 오늘도 주님의 뜻 앞에 어려움 가운데 순종하는 인생을 살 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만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23절 말씀 보면서 참 두려움을 느꼈어요. 그날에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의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다. 여러분, 이게 적군이 쳐들어와서 그 칼 한 번에 아이를 밴 여인과 젖먹이는 아이, 엄마와 아이가 동시에 죽는 죽음보다 더 큰 비극은 없습니다.
정말 이것은 어떤 비극의 최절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근데 또 하나는 이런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은 뭐예요? 미래의 소망입니다. 미래의 희망이죠. 근데 그들이 전부 죽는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너무 마음이 아프고 와 닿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임하면요, 더 이상 미래가 없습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는 그것이 소망이 되고 구원이 되고, 특별히 27절에 인자가 구름 타고 능력과 영광으로 오실 때 우리는 그분을 머리 들어 바라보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오늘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약속이며 또 우리가 기다리는 소망의 말씀인 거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미리 우리의 머리를 들고 내가 힘들고 어려워서 땅만 숙이고, 고개만 숙이고 땅만 보는 인생이 아니라 오늘 그 주님의 귀한 날을 기다리면서 구원을 기다리면서 하늘을 바라보는 인생이 되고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장 기쁜 것은 무엇이에요? 우리에게는 마지막 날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영원한 생명만이 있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 소망의 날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안타깝고 힘들어도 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며 살다가 주의 뜻대로 살다가 이 구원의 날 눈을 들어 주의 영광을 함께 누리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한 인생이지만 오늘 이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이 약속을 붙들고 나가오니 주여, 우리가 이 구원의 삶을 놓치지 않도록 도우시고 마지막 날 주의 영광을 함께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날 이 시간 내가 보내는 이 하루가 바로 이 구원을 준비하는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주님 앞에 묵상으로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내가 이 징조 속에 순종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피할 수 없는 심판이 아닌 내가 누리는 구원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묵상하며 나아갑니다.